원장님 안녕하세요. 본시멘트 사각턱 재건을 하고 보톡스를 맞았는데 웨이트 운동, 헬스 트레이닝 빡세게 해도 될까요? 턱에 힘이 너무 들어가서 뼈침식이 일어나거나 교근 하단이 뒤로 당겨져 짧아지거나 하지는 않겠죠. 운동선수들 재건도 많이 해보셨을 텐데 보톡스 맞은 경우 이런 문제 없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수술을 하고 이제 다 나은 상태, 회복을 한 상태면요, 뭘 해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뭐 격투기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권투하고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뭐 웨이트 아무리 뭐 힘들게 하신다고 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운동하고 지내시면 돼요. 그리고 보톡스 맞은 거랑 상관없어요. 뭐 뼈 침식이 된다더니 뭐 교근이 짧아진다더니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건강하게 생활하세요.